Any way I want. Red light, yellow light, green light. This is about that time you recognize that I'm that.
치다. 아, 오백만 원이니까 넉넉하겠지? 공익생활 휴님 어서오세요. 아, 돈 좀 더 챙겨올걸. 어우, 고급 네 개. 럭키가이 가자! 다섯. 사십팔에 삼십이. 개당 오백이야, 오백. 아유, 상타치다. 아니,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상타치, 십상타치. 가자! 열 개. 이거 낡은 거 팔십만 원이야. 낡은 거 팔십만 원. 상점에, 아, 상점이란다. 사람한테 팔면. 아이씨, 오백만 원도 안 돼? 가공비 오백만 원. 전장, 전장. 아이씨, 돈 좀 더 들고 올걸. 인천스크님 어서오세요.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아이, 귀찮아. 언제 저기까지 가. 강냉이.
슬슬 움직여 볼까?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다섯 개. 자, 사십 개. 사십팔에 삼십이. 사십 개 질렀어요. 거기다가 육백만 원 됐으니까 얼마지? 사십팔에 삼십이, 육백, 삼천팔백. 아니야, 사십팔에 삼십이, 육백, 삼천팔백. 가공비 삼천팔백이에요. 거기다가 이거 고급 쌍발 화승총 하나에 오백만 원이니까 오천오백 아니겠습니까? 이득 봤어요. 네. 이득 봤어요. 지금 벌써 이천만 원 정도 이득 봤네요. 이천만 원 이득. 이거 쌍발 화승총 내다 팔면 되니까. 어휴, 비싸. 얼마야. 자, 보세요. 인천에다가 정읍에다 내다 팔면 백십만 원이네. 상타치 아니겠습니까? 네. 쌍발 화승총.
쌍발 황금총. 하, 아, 뭐야. 하마마스? 아, 각성석의 조각 스무 개요. 스무 개. 좋아. 스링샷도 다 찍고.
조심들 하세요.
스무 개 해야 돼요. 스무 개. 이거 용감 총 지르는 사람들이 사가니까. 어, 내가 팔아야지, 이거. 아, 다행이다. 요거. 삼문반자사 이거 어제부터 돌린 건데 사십 개 캐가지고 삼천팔백 써서 이거 팔, 제대로만 팔리면은 어느 정도 돈 나오겠네요. 이거 개당 오백 정도 하니까 오백, 육백? 내가 팔아야지. 아, 용감까지? 아, 용감 지르기엔 돈이 없어요. 이게. 용감 지르기에는 이거 두 개 성공해야 되는데 적돌이랑, 잠깐만, 적돌이랑 용증도 사야 돼. 적돌 용증. 어우, 씨, 쌍, 아니, 백십오만 원. 자, 육백구십 생기고.
인생이란 구름 같은 것.
아, 용감 재료는 싸요? 자, 갑시다. 그러면은, 아, 그래. 용감 한번 가자. 어. 주술 갑니다. 주술. 용감 재료가 적돌 용증일 텐데. 용감 무쌍. 셋, 다섯, 다섯, 셋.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진짜 망하는 거야. 아, 주작. 잘 모르겠습니다. 아, 용맹의 증표. 잠깐만. 강화. 녹색, 녹색 주술 비법이지? 용감무쌍. 녹돌, 청돌, 적돌, 녹청적. 적 백십, 녹돌 다섯, 녹돌 오십오. 와, 녹돌, 야, 이씨. 이 사기꾼들. 와, 녹돌 비싼 거 봐. 나 내일부터, 잠깐만. 아, 더럽게 비싼데. 대반 반자사 돌려야지.
아이고. 아, 녹돌 너무 비싸. 청돌, 청색. 네, 청돌, 청돌 열한 개. 아, 청돌은 주작 서버가 더 비싸네요. 현무 서버 청돌 오천 원인데. 적돌은 백십 개. 아, 귀찮아서 안 해요. <laughs> 귀찮아서 안 합니다. 백십 개. 어우, 벌써 주술 비용 사백만 원 썼어요. 벌써 사백만 원 주술 비용. 용맹, 용증 오십오 개. 칠백? 아, 주술 비용, 주술 비용 천만 원. 네. 주술 비용 천만 원이네요. 이런, 씨. 어. 아까 삼천팔백이라고 했으니까 사천팔백. 주작 서버 용감 총 얼마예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모든 것이
슬슬 움직여볼까?
주작 서버 용감 총 시세 아시는 분 계십니까?
조심들 하세요. 슬슬 움직여볼까? 슬슬 움직여볼까?
모든 것이 다만 이렇고 이렇도다.
슬슬 움직여볼까?
아, 주작 서버 용감 총 시세 아시는 분. 맨혼이 삼천인데. 그래요. 어우씨, 오, 오, 비싸. 오천만 원? 한 사천만 원에서 사천오백 하겠죠? 오, 비싼데?
인생이
아니, 그래요. 어?
조심들 하세요.
그래, 이거 열한 개 지르는데,
슬슬 움직여볼까?
열한 개 지르는데 두 개는 나오겠지, 솔직히.
이겨야지.
어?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근데 한 개만 해도, 아, 네, 본전이긴 한데, 한 사천오백, 사천오백 예상합니다. 근데 두 개 뜨면 이득이에요. 두 개 뜨면 이득. 그러니까 사천팔백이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삼천팔백 플러스 이거 재료비 천만 원. 그러니까 사천팔백인데, 제가 그냥 이 상태로 해서 내다 팔았을 경우 이게 하나에 오백만 원인가 육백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오천오백에서 육천육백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개 뜨면 이득이고 하나, 하나 뜨면 본전이에요. 하나 뜨면 손해지. 네. 하나 뜨면 손해.
가자. 어, 역시, 아유, 제 마음의 안식처.
조심들 하세요.
조선에서 지릅니다. 네, 하기 전에 스크린샷 하나 찍어놓고. 가자. 아니, 경험치잖아. 점개 따위 보지 않는다. 어.
조심들 하세요.
산신령님이 뭐 잘 해주지 않겠어요?
슬슬 움직여볼까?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 두 개만 해주세요. 제발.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갑시다. 산신령님이 잘 해주실 걸.
슬슬 움직여볼까?
이야! <laughs> 럭키 가이! 이야! 네, 보셨습니까? 바로 본전 성공. 가자. 아, 럭키 가이. 고마워요. Thank you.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하나만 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슬슬 움직여볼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슬슬 움직여볼까?
이야! <laughs> 야! 바로 연타석. 어. 야, 이거 실화입니까? 연타석. 어? 연타석 두 개. 그래. 난 포기를 모르는 남자니까. 가자.
조심들 하세요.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와, 추캐릭터다. 주작 서버여서 주술 축해가 됐습니다.
조심들 하세요.
네. 아, 주작 서버여서 주술 축해가 됐어요. 가자. 손자병법에 하나 더.
슬슬 움직여볼까?
어, 왔다. 어. 괜찮아요. 아유, 뭐 이제 날라가도 되지 뭐. 원래는 이 상태에서 내다 파는 게 가장 이득인데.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laughs> 재료 산.
조심들 하세요.
아, 오케이. 시원하게 갑시다.
조심들 하세요. 슬슬 움직여볼까?
아, 근데 저도 멈추는 성미가 아니라서.
슬슬 움직여볼까?
먹어, 먹어. 다른 나라로 갈까? 아, 이거 다른 나라로 가서 할까? 요것만 하고 다른 나라로 갈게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어디 갔어? 아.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대만 가야지. 이거 한 다음에 대만 가겠습니다.
슬슬 움직여볼까?
가자, 대만. 두 개 성공하고, 아, 잠깐만. 두 개 성공하고 세 개 뽑혔으니까 아, 엄청난 이득. 좋아. 대만에 가자.
하긴 이거 열한 개 내다 파는 거보다 이거 그냥 낱개로 두 개 파는 게 다 이득이죠. 오, 이게 이득이지. 아, 아, 주술. 믿습니다, 도사님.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슬슬 움직여볼까?
네, 이, 이미 이거 팔아도 이득이에요. 그냥. 오, 손자병법 하나 살 수 있어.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슬슬 움직여볼까? 슬슬 움직여볼까?
와, 제발. 하나만 더. 아, 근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
조심들 하세요. 조심들 하세요.
아, 근데 첫 끝발이 개끝발이었나봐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조심들 하세요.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 보네.
슬슬 움직여볼까?
아, 이거 불안한데?
조심들 하세요. 슬슬 움직여볼까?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우, 젠장. 아, 그래도 세 개 남았으니까, 아, 나머지에 또 기대를 걸어봅니다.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아유, 개자식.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조심들 하세요.
아, 그냥 중국에서 갈걸.
조심들 하세요.
저번에 현무 서버 주신태갑투 뛰었을 때, 아, 대만에서 했는데. 아이고.
슬슬 움직여볼까?
네. 염소구이 주다니. 약간 아쉽다. 그래도 열한 개 질러서 두 개 성공이면 뭐 나쁘지 않은 선, 성공률인데 약간 아쉬워요.
조심들 하세요. 이번에도 꼭 이겨야지.
하나만 더 해도 좋았을 텐데.
슬슬 움직여볼까? 조심들 하세요.
아, 총 하나에 오백만 원. 이야, 이야, <laughs> 보셨습니까?
슬슬 움직여볼까?
마지막도 이렇게 성공한다고요. 야우! 총 세 개 성공. 자, 주작 서버. 네, 주작 서버 용감 총 팝니다. 세 개. 네, 세 개 됨. 열한 개 질러서 세 개 성공. 나이사. 주작 서버 용감 총 팝니다. 필요하신 분들.
신세계, 깨비, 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유, 깨비님 별풍선 세 개 고맙습니다. 세 개 됐다고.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아이, 긱시기시 고마워요. 야, 역시 소원을 들어줬어요. 와, 오늘 방송도 마지막에 딱 마무리 깔끔하지 않습니까? 올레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얼마에 팔았다고 해야지 잘 팔았다고 소문이 날까? 와, 겁나 이득이에요. 지금 사천팔백만 원 들었어요. 사천팔백만 원. 사천팔백만 원 들어가지고 원래는 오천오백에서 오천오백에서 육천육백 나와야 되는데 이거 단순히 사천오백만 원, 사천에 팔아도 돼. 세 배가 됐습니다. 오, 이거 반자사 깐기공부터 맞출까? 아니면은 본캐 손잡음법부터 뚫어놓을까? 저는 깐기공부터 맞춥니다.